여러분, 사랑받고 인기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받는 사람은 완벽한 사람일 거라는 생각이요. 말도 잘하고 외모도 좋고 학벌도 좋고 돈도 많은 그런 사람이 가장 인기 있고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자꾸 보는 사람들은 그런 완벽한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연예인 주우재님 아시죠? 주우재님은 말도 잘하고 키도 크고 잘생겼고 심지어 옷도 잘 입습니다. 아주 완벽한 사람처럼 보이죠? 아니, 실제로 거의 완벽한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주우재님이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사뭇 다릅니다. 완벽한 슈퍼모델 같았던 사람이 인터넷 방송에 나와서 링피트를 하는 영상인데요. 그냥 링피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갓 태어난 기린 마냥 아주 웃긴 모습으로 링피트를 열심히 즐깁니다. 이 영상이 뜬 이후로 주우재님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올라갔는데요. 왜일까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나랑 비슷하다, 공감할 수 있는 인물, 또 다른 하나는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동경할 수 있는 인물인데요. 물론 둘 중 하나만 충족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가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주우재는 겉보기엔 정말 멋진 사람이고 동경할 만한 사람이지만 방송에서는 허당끼 있고 웃긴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럴 때 바로 매력이 폭발하는 겁니다. 완벽한 사람이 종종 우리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공감이 가고 마음을 주게 되는 거죠. 주우재님의 별명이 뼈우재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얼핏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 별명이지만 빼마른 자신의 콤플렉스를 그대로 인정하고 그걸 오히려 매력으로 전환한 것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 방송인 침착맨 아시죠? 침착맨님의 경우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평소 방송에서는 바보 같은 모습, 킹받게 하는 모습, 웃긴 이미지입니다. 자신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고요. 그런데 사실은 어떻죠? 미대 수석 졸업에 성공한 웹툰 작가의 구독자 280만 명 규모의 대형 유튜버죠. 실은 엄청 대단한 사람입니다. 평소엔 바보 같고 웃긴 사람인데 가끔씩 본업을 엄청 잘하는 모먼트가 나온다든지 할 때 매력이 폭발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애정이 엄청 올라가죠. 평소에는 후줄근한 후드티나 목 늘어진 티 입고 방송하는데 가끔 백상예술대상 같은 곳에 슈트 입고 나올 때 엄청 멋있잖아요. 쉽게 말해 반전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슈카월드도 같을까요? 네, 슈카월드도 정확히 똑같습니다. 슈카님은 서울대 경제학과 졸업에다가 금융계에서 트레이더로 오랫동안 살아남은 데다가 구독자 300만 명이 넘는 채널도 운영하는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인터넷 방송에서 티모 모자 쓰고 어려운 경제 용어도 쉽게 풀어 재미있고 웃기게 설명해주니 많은 사랑을 받는 겁니다. 유튜브에 경제 전문가들 정말 많죠. 대부분은 너무 전문가적인 딱딱하고 어려운 듯한 이미지로 보입니다. 범접할 수 없다고 할까요? 그런데 슈카님은 일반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죠. 하지만 전하는 인사이트는 매우 전문적입니다. 이런 갭차라고 할까요? 즉, 공감할 수 있는 이미지와 동경할 수 있는 이미지를 잘 조합하는 것이 어떤 인물의 호감도가 올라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실수하지 않는 기계에 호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실수하는 인간에게 호감을 느끼죠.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를 생각해봐도 알 수 있는데요. 캡틴 아메리카는 선하고 완전하고 고결하고 완벽합니다. 반면에 아이언맨은 인간적이고 실수하고 너무 선하지도 않지만 인기는 훨씬 많죠. 결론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인간적인 구멍을 보여줄 때 매력이 폭발하고 평범한 사람은 비범한 순간을 드러낼 때 매력이 폭발합니다. 이 두 요소가 동시에 갖춰졌을 때 사람들은 진심으로 그 인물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게 끌리나요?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동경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그 두 가지가 모두 느껴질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덕후가 될 겁니다. 여러분도 생각나는 인물이 있지 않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